또 새벽에 나왔네요.
뼈새는 못 참지. 오늘은 저희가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뜻깊은 뜻깊은 일? 뭐 그런 일이지. 저희 영상에도 나왔던 밝은 한의원 그리고 도수치료 원장님들께서 의료봉사를 가신다길래 저희가 한번 따라서 베트남에서 사시는 의료진들이 봉사활동을 하는 그런 현장을 저희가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국 의료진들이 하는 베트남에서의 그런 의료봉사활동 이런 거를 저희가 같이 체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에 나왔고, 지금은 시간은 다섯 시 반이고요. 여섯 시에 이제 출발한다고 하길래 저희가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딱히 가서 할 일이 없잖아. 그래서 봉사하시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뭐 물이나 음료수 이런 걸 좀 먼저 사기 위해서 삼십 분 먼저 일찍 나왔고, 일단은 편의점으로 가서 그냥 물건을 좀 사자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가시죠. 뭐 마실래?
물이 최고죠.
오며 가며 또 드실 음료수들. 시원하다.
피곤하네요.
그래도 좋은 의미에서 또 가는 의료봉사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겠지.
우리가 할 게 많지 않지만
그리고 이 행사가 코로나 전부터 했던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한 오 년 가까이 된 그런 행사라고 들었거든.
오래됐네요.
음. 네이버에 또 베트남 그리기라는 그런 카페 있잖아.
네.
제일 유명한 카페. 거기에서 주최하는 비스켓이라는 행사가 있거든.
네.
혹시 아니?
몰라요.
난 알고 있었는데. 이 카페에서 주최하는 이제 고아원이나 취약시설 같은데 봉사를 많이 가는 그런 행사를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
네.
한의원으로 빨리 가자.
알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일찍 왔는가 보다.
네.
일단 기다렸다가 원장님들 오시면은 바로 준비해서 떠나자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오우.
또 이제 더스타 호텔에서 차량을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편하게 봉사활동을 갈 수 있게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더스타 호텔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도 주십시오.
가자, 대시간.
네. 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 어, 차가 배를 탄다고요? 멀리 가는구나. 우와.
연태 공단 출근하는 사람들이야.
어...
안쪽에 있대? 남자 승려는 없는 것 같고 비구니?
네.
스님들? 그런 분들밖에 안 계시네.
아우, 절이 꽤 큰데요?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여기서 치료를 하시는군요. 아.
저희가 뭐 도와드릴 거는 뭐.
열심히 잘 촬영 가야죠.
좋은 일은 널리 알려야죠.
그러지. k봉사. 침대에다가
그럼 매주 오시는군요.
매주 옵니다.
오늘 통역을 맡게 될 성함이 명함.
ngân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민이 한국어 선생님이셔.
오.
하여튼 오늘 통역이랑 이런 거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
Dạ mô Phật.
절에서 또 먹는 커피. 가만.
Dạ mô Phật.
아유, 맛있다. 처음 먹는 것 같아, 절에서 커피는.
Hôm nay đầu tháng. 삼 일 동안 갑자기 너무 아팠대요.
제가 어, 혈액순환 잘 되게 침 놔드릴 거라고.
Hôm nay thì bác sẽ châm cứu cho cô để máu huyết lưu thông được tốt hơn.
도수는 하지 위주로 좀 해드려야 되겠네요.
네.
Đâu thì cô ta đi lại, bác sĩ người ta đi
Rồi, ở cẳng chân trái. Hết rồi đúng không?
Đỡ nhiều.
많이 좋아졌대요.
아, 또 음,
Nhưng mà vẫn còn đau hả cô?
Vẫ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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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vẫn còn hơi đi hơi nhiều chút là đau.
음, 음,
걸어갈 때는 아직도 통증 조금 있어요.
음. 뭐 지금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치료한 건데 무릎이 많이 좋아졌을 테니까.
Tốt lắm ạ.
네, 네. 이게 관절이 다 부어있는 상태라 염증이라 이게 사실은 근원적인 치료는 좀 불가능하고 조금 이제 통증 좀 완화시켜드리고, 예, 편하게 해드리고.
네. 네. 완화시키는 정도.
Đó rồi.
Dạ.
은건 씨, 이거 치료 받고 많이 좋아지셨는지 한 번만 물어봐 주실래요?
네. À, cô châm cứu lần trước xong có thấy đỡ hơn không ạ? Đỡ, đỡ, đỡ nhiều không cô? Đỡ nhiều.
어, 많이 좋아, 많이 좋아졌대.
많이 좋아졌어요. 네.
다행이네.
Con chưa có giấy nhà vậy thôi ha. Người ta khám trước là có
Tôi đợi để bác chăm sóc tận tình luôn.
이게 나이 드신 분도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어, 어, 아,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수술만 안 했으면 가능해요. 예.
<laughs>
이것도 한국에서 갖고 온 뜸 기구예요.
네. 어,
특히 이제 스님들 같은 경우에는 육류 섭취를 잘 안 하시니까 속이 좀 냉한 경우가 좀 많, 기운도 좀 작고.
네. 음,
그래서 이제 요거 조금 보하는 방법으로 좀 해드릴 것 같아서 준비를 해왔어요.
음. 이분은 어디가 안 좋으신 거예요?
어, 안면신경이 마비도 오고,
음,
그리고 며칠 동안 이렇게 안
어, 네 번째인데 상당히 지금 상태가 많이 호전됐다고.
네, 예. 아, 다행이네.
음. 예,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니, 이제 두 명 하셨는데 고생하시네요.
네.
나도 뭐 봉사활동은 한국에 있을 때도 해봤지만 이렇게 또 의료진이 하는 봉사활동은 또 처음 본다. 대단한들 하신 것 같아 진짜.
이걸 무려 칠 년이나.
그러니까 코로나 기간 때는 못하고 정확한 연수로는 오 년 정도 지금 하고 계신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 땀 흘리시는 거 봤지?
네.
혈압약을 잘 안 챙겨갖고 혈압이 한 백구십까지 올라갔던 분이에요.
헐.
지금 한 오 일째 드시는데 지금 한 백사십까지 떨어졌어요.
어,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이걸.
음,
왜 머리가 아프고 왜 힘이 든지.
아까 본인도 얘기했어요. 우리 여기 오지 않았으면 아마 모른다고.
그건 모르지.
음.
왜 그러는
음, 왜 머리가 아프고 힘든지.
어, 상담받고 병원에 가서 다시 재검사했다고.
이분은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
설사, 장염.
장염. 이분은 어디가 불편하신 거예요?
비염이요.
위염.
네, 만성 비염.
Không, mấy cái đó thôi. Án tịch dược
정맥류.
Lên gạo
땀, 땀.
Tám tám tuổi.
음, 땀, 땀. 음.
Lần trước châm cứu xong có thấy đỡ không không ạ?
Dạ, Bớt, bớt.
đỡ. 지난번 침 맞고 나서 좀 좋아졌대요.
이분은 어디가 불편하신 거예요?
천식.
천식.
예, 우리 그 옛 속담에 알고 못 고치는 게 천식이라고 그러는데 그건 이제 고치기는 어렵고.
아,
근데 이제 허리가 아파서 지난번에 침을 맞으셨는데 조금 괜찮아지셨다고 또 이제 맞아보시겠다고.
음, 음, 음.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나이가 팔십, 여든 여덟.
여든여섯 살.
돼.
Một Phật khỏe.
음.
<laughs> Cố gắng tu, thành đó có sức khỏe mới tu được. <laughs>
Anh mấy con bên kia gọi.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야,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전 내 진 빼시고 또 진찰하러 가시네요.
그러니까.
아, 오후에 또 근무해야 돼. 근무해서 벌어야 또 봉사하지. 저, 저, 저 기사도 먹어야 되잖아.
네, 기사를 얘기했어요. 목사님.
야, 이 절밥이 장난이 아닌데.
맛이 있겠는데요?
어, 이게 숟가락, 젓가락을 잘못 써갖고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예. 그러니까 젓가락은 음식을 담는 용으로만 쓰고 밥을 먹을 때는 숟가락만 이용한다는 그게 이제 베트남 전례절.
예, 예, 그렇죠.
또 이런 또 그게 있네. 야, 베트남에서 절밥도 먹어보고 이거.
처음 먹어봐요.
그러니까 너 교회 다니잖아.
한국에서도 안 먹어봤는데.
<laughs> 그러니까 또 이런 경험을 하게 되네.
많이 드십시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아이고, 디저트까지 그냥
와.
진짜 맛있네.
다행입니다. 차차.
가자, 가자. 자, 오늘 이렇게 또 저희도 이제 베트남에서 처음 해본 또 봉사였는데 저희는 뭐 딱히 뭐 의료봉사라 할 일은 없었고 뭐, 뭐 베드라든지 이런 거 좀 도와드렸는데 베트남에서 지금 칠 년
네, 칠 년 코로나 빼고는 한 오 년, 만 오 년을 이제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이 부분이 뭐 저한테는 많은 그 힘도 생기는 것 같고 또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나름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이게 또 어디서 후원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다 자비로 다 이렇게 봉사활동 하신다고.
아, 그렇죠. 뭐, 어, 그래서 뭐, 그, 뭐, 조금 뭐한 얘기 같지만은, 뭐, 제 한의원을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이런 봉사에 같이 동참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여 주면은 더 고맙고,
아. 네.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차량도 저희가 협조를 받았지만, 예, 차량 렌트비도 또 자비로 다 내시는 거.
예. 어, 예, 어, 고맙더라고요. 예. 어, 그렇죠. 뭐, 매주 한 구십만 동 정도?
아이, 네.
이런 뭐 비용은 빼고. 그래서 일단은 봉사라는 거는 재능 봉사도 들어가지만 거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이런 것도 따로 내가 먹는 거 조금씩 덜 먹고 어, 이런 식의 아마 참된 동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여기, 여기 한인 렌터카 업체 사장님들 좀 토요일 날 반나절이라도 이렇게 좀 차량 지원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아, 진짜 고맙죠. <laughs>
<laughs> 아, 아까 보니까 침도 다 원장님 사비로 다 이렇게 내신다고.
예, 맞습니다.
침값도 만만치 않을 텐데.
또 이게 베트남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예, 같이 이렇게 나누는 그런 일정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진짜 오늘 저희도 봉사를 뭐 나가서 저희는 딱히 진짜 할 일은 없었잖아요. 근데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고.
아, 근데 이렇게 옆에서 응원해주고 같이 이렇게 동참해주고 진짜 아침 여섯 시부터 어, 지금 한 시 다 됐는데 이 시간까지 이렇게 같이 해줌으로써 우리 한의원엔 또 많은 또 힘이 돼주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나 또 이렇게 의료봉사 오시고 싶은 분들은 제가 또 밑에, 예, 밑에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하셔서 같이 참여를 하셔도 되고, 혹시나 후원을 하고 싶은 분들은 또 따로 이렇게 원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후원을 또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요. 예, 미리 연락 좀 주시면. 예.
오늘, 오늘 진짜 너무 뜻깊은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베트남 살면서도 약간 좀 와, 한국 사람 너무 멋있다 막 이렇게 느낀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의 봉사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laughs> 빠염!
좋아요. <laughs>